1장 출항. 부산항 새벽 6시, 바다는 잔잔했지만 공기 속에는 묘한 긴장감이 감돌았다. 안개가 흩어지는 사이로 거대한 크루즈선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냈다. 수십 층 건물 같은 위용, 매끈한 곡선의 선체, 유리창에 비친 햇살까지 모든 것이 이질적이었다. 김태수와 박미자는 묵직한 캐리어를 끌며 발걸음을 멈췄다. 40년 동안 청량리의 좁은 골목에서 작은 철물점을 운영하며 한평생을 바쳤던 두 사람에게 이 장면은 꿈속 풍경 같았다. 미자는 가슴을 부여잡으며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바다 냄새, 기름 냄새, 부두의 소란스러운 함성이 섞여 들어왔다. 태수는 말없이 아내의 손을 잡았다. 굳은 살이 박인 손바닥이 차가운 아침 공기에도 따뜻했다. 이제부터는 우리 둘만의 시간이야. 말하지 않아도 눈빛에 담겨 있었다. 그 순간 미자의 눈가에 작은 주름이 미묘하게 떨렸다. 두려움과 설렘이 교차했다. 평생 한국을 벗어난 적 없는 두 사람에게 태평양을 건너는 여정은 마치 달로 가는 모험처럼 느껴졌다. 2장 첫 번째 만남. 크루즈에 발을 디디자 또 하나의 세계가 펼쳐졌다. 대리석 바닥과 황금빛 샹들리에가 빛나는 로비, 천장을 수놓은 벽화, 양쪽으로 늘어선 면세점과 카페. 미자는 숨이 막히는 듯 그 화려함에 압도됐다. 복도는 끝없이 이어졌고 창밖으로는 잔잔한 수평선이 빛났다. 저녁 3층 레스토랑에서의 첫 만찬. 테이블에는 와인이 놓였고 은퇴한 한국인 부부 몇 쌍이 모였다. 경기도 수원의 이정호 72와 최순영 69, 부산에서 횟집을 정리하고 떠나온 윤성만과 김영희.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과거로 흘러갔다. 정호는 대기업에서 정년퇴직했지만 남은 삶을 어떻게 채울지 몰라서 결국 크루즈에 올랐다고 했다. 순영은 남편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지만 웃음은 어색했다. 성만은 특유의 호탕한 목소리로 장사 얘기를 늘어놓았다. 영희는 차갑게 웃었지만 말수는 적었다. 잔잔한 대화 속에서도 각자의 얼굴에는 세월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은퇴의 공허함, 오랜 결혼 생활 속에 쌓인 작은 균열, 말하지 못한 후회. 하지만 그 누구도 그날 이후 자신들의 삶이 얼마나 흔들릴지 상상하지 못했다. 3장 균열의 시작. 출항 일주일째 첫 파장이 일었다. 정호는 매일 밤 바에 앉아 술잔을 기울이며 다른 승객들과 어울렸다. 특히 젊은 승무원 소피아와 나누는 긴 대화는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다. 그는 과거의 영광을 늘어놓으며 소년처럼 웃었다. 순영의 가슴은 무겁게 내려앉았다. 방으로 돌아온 정호의 몸에는 술 냄새가 배어 있었다. 순영이 조심스레 말을 건네면 그는 늘 짜증 섞인 목소리로 받아쳤다. 이제는 좀 즐기고 싶다. 그게 뭐 문제냐? 남들이 보는 눈, 아내의 불안 따위는 대수롭지 않다는 태도였다. 그 무심한 말은 칼처럼 순영의 마음을 찔렀다. 미자는 그날 밤 순영의 표정에서 낯선 그늘을 읽었다. 그녀는 속삭이듯 걱정을 전했지만 순영은 쓴웃음을 지으며 40년 동안 한 번도 자신을 향해 그렇게 웃어준 적 없는 남편이 젊은 여인 앞에서 웃었다고 토로했다. 목소리에는 서글픔이 묻어났다. 태수와 미자의 방에도 긴 침묵이 깃들었다. 미자는 혹시 우리도 저런 일이 생기면 어쩌냐며 불안을 내비쳤다. 태수는 손사래를 치며 아내를 안심시켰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작은 의문이 피어올랐다. 정말 자신은 다르다고 장담할 수 있을까? 그 무렵 성만과 영희 사이에도 갈등이 번졌다. 크루즈 음식이 입맛에 맞지 않는다며 불평하는 성만에게 영희는 날카롭게 쏘아붙였다. 30년간 남편 입맛에 맞춰 살아왔는데 여행 와서까지 불평이냐는 분노였다. 다른 승객들이 쳐다보자 성만은 머쓱하게 웃었지만 영희의 얼굴은 싸늘했다. 사장 충격의 발견. 한 달째 첫 폭발은 영희에게서 터졌다. 우연히 남편의 가방을 정리하다 비밀 통장과 서류를 발견한 것이다. 금액은 무려 3억 원. 영희는 분노로 손이 떨렸다. 학비와 병원비로 허덕일 때 남편은 돈을 숨겼다는 사실에 가슴이 무너졌다. 복도 전체에 그녀의 울부짖음이 메아리쳤다. 저녁에는 더 큰 파국이 닥쳤다. 순영이 우연히 본 정호의 휴대폰 속에는 소피아와의 은밀한 메시지가 가득했다.
오늘 밤에도 보고 싶다. 당신 때문에 잠이 오지 않는다. 심지어 임신 축하 메시지까지 있었다. 40년간 쌓아온 신뢰가 한순간에 산산이 부서졌다. 순영은 바닥에 주저앉아 울었고 정호는 변명했지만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노후 자금이 사기에 날아갔고 집마저 담보로 잡혔다는 고백이었다. 그 순간 태수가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며 쓰러졌다. 의료진이 달려와 응급처치를 했지만 헬리콥터 구조는 불가능했고 가장 가까운 항구까지 이틀이 걸린다는 소식만 들려왔다. 갈등은 잠시 멈추고 생명만이 남았다. 5장 절망의 연쇄 반응. 태수의 응급 상황으로 크루즈 전체가 발칵 뒤집혔다. 의료진이 24시간 교대로 응급처치를 이어가는 동안 미자는 남편 곁을 한순간도 떠나지 않았다. 무릎을 꿇고 손을 잡은 채 여보, 아직 할 얘기가 많아. 여행도 이제 시작인데 제발 깨어나줘요. 라고 간절히 속삭였다. 눈가에는 밤새 마른 눈물이 자국을 남겼다. 그러던 중 더 큰 충격이 터졌다. 정호가 술에 취해 바에 앉아 자신이 망한 인생이라고 중얼거리며 모든 비밀을 폭로하기 시작한 것이다. 집도 잃고 사기꾼에게 5억을 맡겨 다 날렸으며 아내 몰래 카드론까지 받아 2억 원을 더 빚냈다는 사실까지. 충격적인 고백에 주변 승객들은 술잔을 내려놓고 웅성거렸다. 순영이 다가와 얼굴이 창백해진 채 카드론 2억이 뭐냐고 묻자 정호는 휘청이며 소피아 수술비 때문이었다고 털어놓았다. 순간 순영은 무너져 내리듯 바닥에 주저앉았다. 40년간 쌓은 신뢰가 산산조각 나는 순간이었다. 한편 영희는 성만에 숨겨둔 돈의 출처를 파고들었다. 차분하지만 매서운 목소리로 횟집 수입으로는 불가능하다고 추궁하자 성만은 끝내 밤마다 고리대금업을 했다고 고백했다. 영희는 얼굴이 사색이 되어 불법이라는 걸 몰랐느냐고 소리쳤다. 존경심은 배신감으로 바뀌었고 그 충격은 분노와 눈물로 뒤섞였다. 설상가상으로 태수의 상태는 다시 악화되었다. 의료기기 경보음이 요란하게 울렸고 의사들이 분주히 달려왔다. 미자는 남편을 붙잡고 절규했다. 그 순간 또 다른 비명이 복도에 울렸다. 이번엔 영희가 머리를 감싸쥐며 쓰러진 것이었다.
의사들은 스트레스성 뇌출혈이라며 긴급 조치를 취했지만 의료 장비는 턱없이 부족했다. 이제 크루즈에는 2명의 위중 환자가 있었다. 의료진은 지쳐 있었고 엔진 고장으로 항로가 지연된다는 선장의 방송까지 겹쳐 승객들의 불안은 극도로 높아졌다. 누군가는 손을 모아 기도했고 누군가는 눈물을 삼켰다. 모두가 느끼고 있었다. 거대한 바다 위 그들은 절망의 소용돌이 속에 고립되어 있었다. 육장 생사의 갈림길. 선장의 방송은 절망적이었다. 구조선이 도착하려면 최소 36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배 안은 얼어붙었다. 의료용품은 바닥을 드러냈고 산소통은 빠르게 줄어들고 있었다. 의료진은 땀에 젖은 얼굴로 분주히 움직였지만 표정에는 무력감이 배어 있었다. 미자는 남편의 귀에 얼굴을 바짝 대고 속삭였다. 처음 만났던 청량리 시장의 모습, 사과를 깎아주며 웃던 순간을 하나하나 떠올리며 아직 끝이 아니라고 매달렸다. 그녀의 손끝은 떨렸지만 목소리만큼은 애써 단단했다. 여보, 아직도 약속 지켜야 해요. 평생 함께하겠다고 했잖아요. 성만은 의식 없는 영희 곁에서 처음으로 진심을 쏟아냈다. 거친 손으로 아내의 이마를 매만지며 미안하다, 고맙다, 사랑한다는 말을 되뇌었다. 평생 꾹꾹 눌러 삼킨 말들이 한꺼번에 쏟아졌다. 주변에 있던 승객들은 그 모습을 바라보며 눈시울을 붉혔다. 정우는 고개를 숙인 채 자기 탓이라고 중얼거렸고 순영은 그런 남편의 어깨를 붙잡으며 이제 그만하자고 속삭였다. 우리 모두 잘못했어. 하지만 이제는 살기 위해 힘을 모아야 해. 그녀의 눈물은 단호한 의지와 함께 떨어졌다. 그때 갑판 위로 거대한 파도가 들이쳤다. 배가 크게 흔들리며 의자와 기기가 쓰러졌다. 산소호흡기가 한쪽으로 미끄러져 내려가자 간호사가 소리를 지르며 달려갔다. 환자들의 맥박은 불안정해졌고 경보음은 한층 더 날카로워졌다. 모두가 절망에 빠져들던 순간 희미한 변화가 찾아오고 있었다. 7장 기적 같은 반전. 먼저 태수가 눈을 떴다.
힘겹게 눈꺼풀이 움직이더니 미자를 부르는 약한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미자는 손으로 입을 막고 울음을 터뜨리며 남편의 손을 끌어안았다. 주변에서 지켜보던 승객들도 박수를 치며 안도했다. 이어 영희의 눈꺼풀도 미약하게 떨리더니 성만을 바라보며 희미한 미소를 지었다. 성만은 울부짖으며 아내를 껴안았다. 죽는 줄 알았어. 제발 내 곁에 있어줘. 두 사람이 동시에 의식을 되찾는 장면은 기적 그 자체였다. 갑판 위에 있던 승객들마저 살았다는 탄성을 내뱉으며 서로를 부둥켜 안았다. 절망의 어둠 속에서 작은 불빛이 켜진 순간 모든 이의 가슴이 뭉클하게 흔들렸다. 정우는 그 모습을 지켜보다가 결국 무릎을 꿇었다. 떨리는 목소리로 25년 전의 비밀을 털어놓았다. 순영의 수술비를 마련하기 위해 신장을 팔았던 일, 소피아가 단순한 환자였을 뿐이라는 사실. 오해가 걷히자 순영은 오열하며 남편의 얼굴을 감쌌다. 성만도 비밀을 고백했다. 3억 원은 영희의 병원비를 위해 모은 돈이었고 고리대 금업 이야기는 부끄러움에서 비롯된 거짓이었다. 그는 30년 동안 대리운전과 새벽 배달을 해온 삶을 털어놓았다. 승객들의 눈가가 젖었고 네 부부의 얼굴에는 뒤늦은 이해와 눈물이 뒤엉켰다. 8장 진정한 새 출발. 위기를 넘긴 네 부부는 새로운 삶을 택했다. 태수와 미자는 서울 근교의 작은 카페 바다 풍경을 열어 여행의 추억을 손님과 나누었다. 아침마다 함께 커피를 내리며 오늘 하루도 살아있음에 감사하다는 말을 습관처럼 주고받았다. 정우와 순영은 제주에서 두 번째 인생 펜션을 운영했다. 소피아는 크루즈 일을 그만두고 부모 곁에 머물며 펜션을 도왔다. 손님들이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감동하며 돌아가는 모습은 세 사람에게 새로운 보람을 안겨주었다. 성만과 영희는 부산 바닷가에 파도소리 민박을 열었다. 바다를 바라보며 함께 손님을 맞이할 때마다 두 사람은 이제는 거짓 없이 살자고 다짐하곤 했다. 작은 민박집은 언제나 웃음과 따뜻한 대화로 가득했다. 네 부부는 매달 화상통화로 안부를 나누었다. 화면 너머로 들려오는 웃음소리는 과거의 아픔을 씻어내는 약 같았다.
그들이 바다 위에서 배운 것은 분명했다. 사랑은 언제든 다시 시작될 수 있고 인생은 어떤 나이에도 새롭게 열릴 수 있다는 것. 1년 후 네 부부는 다시 크루즈에 오르기로 약속했다. 이번에는 비밀도 거짓도 없이 진짜 평화를 위해서였다. 파란 바다를 바라보며 서로의 손을 꼭 잡은 그들의 눈빛은 확신으로 빛났다. 70에 시작한 두 번째 항해, 그들의 인생은 여전히 진행 중이었다.